안녕하세요, 김정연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좌충우돌 가족 스크린 대회 진행을 맡은 김정연입니다. 이 시간 해설위원으로는 하기원 해설위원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께서 함께 하실 경기는요, 가족 골프 좌충우돌 가족 스크린 대회인데요. 어떤 대회인가요? 네, 이제 선수들의 십 홀부터 십팔 홀까지 후반 경기가 이어질 텐데요. 위원님, 어떤 관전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좌충우돌 가족 스크린 육십 부 결승 차민선, 박민아 모녀의 우승으로 마쳤습니다. 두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게요. 저도 이렇게 뭐 승패의 결과를 떠나서 가족과 함께 대회를 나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부럽고 또 보기 좋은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네, 그럼 다음 시간에는 팔십 부 결승 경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하기원, 진행의 김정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석가탄신일인 오늘 종일 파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한낮에는 울진 이십이 도, 영덕 이십사 도, 포항 이십오 도. 연휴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오는 내일도 오늘처럼 맑고 따뜻하겠습니다. 목요일 오전에는 경북 동해안 일부 지역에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주말에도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하지만 제품이 좋다고 해서 바로 매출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매장에서 제품을 찾아볼 수 없다면 고객들이 제품에 대해 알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경영주님들의 많은 참여와 응원이 필요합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도전해야 합니다. 조금 불안하더라도, 신제품에 대한 확신이 없더라도 새로운 상품을 소개해 고객들의 삶에 영향을 준다면 반드시 큰 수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지금까지 돈 되는 이야기 Y였습니다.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부터 세미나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네, 아직 밖에 계신 참석자 여러분께서는 행사장 안으로 들어오셔서 착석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가지고 계신 휴대전화가 혹시 진동으로 전환이 되어 있는지 지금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세미나의 사회를 맡은 김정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